오백 명 넘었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백 명. 네, 안녕하세요. 십삼 년차 댄스 트레이너 루다크리스입니다. 이거 바꾸려고요, 앞에 멘트. 사람들이 네가 뭔데 그러냐 이런 말이 하도 많아가지고 누군지 모를까봐 그냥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십삼 년차 댄스 트레이너입니다. 어, 먼저 오백 명을 돌파를 해서 일단 그거 감사 말씀도 좀 드리고, 그리고 전에 했던 큐 앤 에이 답변도 이 영상으로 대체를 할까 해서 한꺼번에 켰어요. 오백 명이 실은 큐 앤 에이 이거를 받겠다라고 한 게 삼 일 전인데 백 명을 삼 일 만에 넘어버렸네. 다 여러분들 덕이라고 보고 앞으로도 더 빠른 속도가 나지 않을까 생각은 해보는데, 이러다 또 속도 좀 떨어지면 약간 기운 빠질 수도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꾸준히 잘 봐주고 계실 거라고 믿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씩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질문, 먼저 첫 번째 질문은 김은지님이 질문이 제일 많으셨어요. 너무 감사한데, 어, 악플을 볼 때 스트레스 받을 때 가장 뭐 어떻게 먼저 해결을 하나요? 뭐 이런 질문이셨는데, 저는 스트레스 받을 때 가급적이면 자려고 노력을 해요. 여러분들도 이거 공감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 자고 나면 기분이 좀 리셋이 됩니다. 나만 그런가? 두 번째, 제일 먼저 춤을 따라한 가수. 이거는 서태지와 아이들의 난 알아요였어요. 누나 때문에. 누나가 어릴 때 이거를 막 해가지고 저보고 같이 하라 그래서 제가 했던 기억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이후로 제대로 안무를 제일 똑바로 딱 처음 외운 거는 에이치오티의 환희. 두 번째, 영상 녹화부터 편집 시간까지 대략적으로 완성까지 평균 얼마나 걸리나 이거를 물어보셨는데, 녹화는 올라오는 영상 길이하고 큰 차이가 많이는 안 나요. 왜냐면 컷 편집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차이가 나진 않으니까 뭐 칠 분짜리 찍으면 뭐 한 육 분, 칠, 육 분, 오 분 정도 된다 보시면 되고, 편집 시간은 대략 한 시간 미만? 손이 좀 빠른 편이라서 한 시간 미만이고, 대본 작성까지 잡고 총 풀 영상 완성되는 것까지 한 두 시간? 두 시간 안짝인 것 같은데. 예. 천 명 찍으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말, 이거 뭐 고맙습니다를 빼고 이야기를 해달라 그랬는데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어요. 자, 지금부터 돈을 한번 벌어봅시다. <laughs> 강아지와 고양이. 저는 개를 좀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네 발 달린 동물은 다 좋아하는데 강아지를 좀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안무를 만들 때 뭐 상체 먼저 하체 먼저 이걸 먼저 물어보셨는데, 저는 그렇게 짜는 건 아니고 음악을 듣고 아, 이 부분이 뭘 원하지? 이 부분에서 약간 늘어지라고, 이 부분에서 약간 쪼여주라고 이걸 먼저 듣는 편이에요. 일곱 번째, 고음 불가 저음 불가. 저는 고음을 잘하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싶은데. 여덟 번째, 사용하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 Final Cut Pro 쓰고 있습니다. 어, 컴퓨터는 맥 프로 이천십이 년식 타워맥 사용하고 있는데 십이 코어짜리 사용하고 있어요. 사양이 좀 약간 깡패여가지고 육십사 기가거든요, 램이. 그래서 네, 이거 사용하고 있습니다. 애정곡 탑쓰리, 딘의 인스타그램, 그리고 영턱스클럽의 타인, 그리고 렉시의 Let Me Dance, 이거 세 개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되게 자주 듣는 편이에요. 뜬금없나? 몇 살 때부터 춤을 췄나요? 정확히 말하면 열일곱 살 때부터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 동아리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열일곱 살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삼보 일배 하면 할 장소, 저는 사무실 옥상. 지금 저희 사무실이 삼 층이거든요. 그래서 옆에 옥상이 있어서 옥상에서 저는 할 겁니다. 진짜로요. 하루 만에 악플 백 개, 혹은 뭐 구독자 마이너스 오십 명, 뭐, 뭐 할래? 저는 구독자 마이너스 오십 명이 나와요. 왜? 구독자는 모으면 되거든. 근데 악플은 모을 필요 없다고 봅니다. 열세 번째, 어, 다이어트 식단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셨는데, 다이어트 식단은 진짜로 진심 그냥 끼니를 제가 거른 거여가지고 뺀 게 없어요. 끼니를 그냥 거른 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뭘 먹고 뺐다 이게 없어요. 그냥 안 먹어서 빠진 거라서 칠십육에서 지금 육십팔까지 찍고 지금 다시 칠십 됐거든요. 칠십 킬로그램 유지 중인데, 네, 다이어트 식단은 딱히 없어요. 그리고 열네 번째, 이 춤 너무 어렵다. 이게 뭐였냐면 저스틴 팀버레이크의 Like I Love You라는 곡이 있어요. 이거는 진짜 어려워요. 이 안무 한번 나중에 제가 리뷰할게요. 진짜 어렵습니다. 열다섯 번째, 컨텐츠가 떠오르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하나요? 이거는 아직까지는 그런 적이 없어요. 전 지금도 컨텐츠가 밀려있고 편집해야 될 것도 밀려있어요. 근데 이건 진짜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만 봐도 백 개 정도가 나와서 이거는 되게 어 많아요. 컨텐츠는 되게 많아서 잘 모르겠어. 뭘 어, 아직 안 떠오른 적이 없어가지고 그건 잘은 모르겠네. 스크립트는 어떻게 보나? 이 앞에 모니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저 이제 맥 쓰니까 맥 메모장에 띄워놓고 이걸 보거나 아니면 아이패드로 힐끔힐끔 보거나 약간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춤을 추지 않는 가수들 중에서는 뭐 누가 제일 좋냐 이 이야기를 하셨는데, 휘성 제일 좋아하는데 생각해보니까 휘성도 가끔 춤을 춰요. 그래서 할 말이 없네. 근데 휘성은, 예, 휘성 제일 좋아하는데, 근데 이제 굳이 그렇게 빼버리면 김경호? 열여덟 번째, 춤을 절도 있게 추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거는 팁인데요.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몇 번 있긴 한데 본인이 원하는 동작의 목적지를 알아야 이걸 잡을 수가 있어요. 내가 어깨를 얼마만큼 들겠다, 조금 들겠다, 많이 들겠다, 뭐 손은 이만큼 뻗겠다, 더 뻗겠다, 이거를 본인이 스스로가 좀 설정을 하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어, 천 명 돌파 예상 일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이건 제가 긴 말 안 할래요. 왜냐면 부정 탈까 봐. 약간 좀 말 안 하고 싶은데 예상은 되는데 말은 안 하겠습니다. 말은 아끼겠습니다. 추천하는 후드티 브랜드, 여, 이거는 닥치고 에이치앤엠이에요. 닥 에이치앤엠입니다. 에이치앤엠 후드티가 되게 싸구려 후드티가 있고 조금 더 고퀄인 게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고퀄인 걸 찾아보시면 후드티가 굉장히, 근데 조금 저퀄인 것도 나쁘지 않아요. 진짜로 나쁘지 않아서. 예. 손가락 이거 소리 크게 내는 법 이걸 물어보셨는데 이거는 수업 때문에 제가 이거 자꾸 하다 보니까 이게 크게 나요. 그래서 약간 커진 거. 그리고 이제 전대현님 질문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이제 본명을 물어보셨어요. 이런 질문은 참 난해하긴 한데 제 본명은 김성인입니다. 김성인. 이룰 성에 어질 인자를 써서 김성인인데 어, 선비 이름이에요. 할아버지가 지어주신, 저 이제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지어주신 이름인데 약간 선비 스타일 이름이에요. 되게 이룰 성에 어질 인자, 어질다, 약간 현명하다 뭐 약간 이런 건데 글쎄요. 거주지는 광주광역시예요. 전라도 밑에 광주광역시 토박이에요. 여기서 떠나본 적도 없고 굉장히 오래 살고 있습니다. 커리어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실은 제가 트레이닝 커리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커리어들이 있는데 우승 경력이라든지 뭐 임팩트 있는 그런 것들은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커리어가 생각해보면 트레이너로서의 삶을 살아서 임팩트 있는 거 뭐 따지고 하라고 할 수는 있어요. 이야기할 수 있는데 어릴 때 뭐 어릴 때는 배틀을 많이 나가서 커리어라고 하기엔 조금 그런데 어릴 때는 배틀을 많이 나가서 약간 몇 개가 있긴 있는데 아무튼 그렇죠. 그리고 트레이닝 커리어는 제가 이걸 밝혀버리면 막 이걸 이야기해버리면 제가 일하는 곳이랑도 약간 조금 트러블까지는 아닌데 혹시라도 제가 누가 될까봐 이야기하기는 조금 어렵고, 제 인생에서 제일 큰 커리어는 어, 광주 하계 유니버시아드 개막식, 네, 대통령 오고 진행했던 그 부분 힙합 파트 안무 짰던 거, 그게 제일 큰 커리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이제 방전범님 질문, 이게 방전범님 맞나? 전범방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렇게 읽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루다크리스 이름의 유래, 이거 물어보신 분들 되게 많은데, 원래 루다크리스가 원래는 제 이름이 루더였어요. 루더 앞에 C가 붙었어요. 캡틴. 그래가지고 C 루더였는데, 유치하기도 하고 rude라는 단어가 약간 미완성의 거친 약간 이런 단어 뜻이 있어가지고 그게 되게 마음에 들어서 루더라고 이제 했었는데, 동생들이 이름이 부르기가 좀 약간 난해했는지 그냥 루다 루다 이렇게 됐는데, 그 타이밍에 제가 루다크리스의 Runaway Love이라는 곡에 꽂혀가지고 그래서 이름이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던. 네, 다음 질문입니다. 다음 질문은 지에스리님께서 해주신 질문인데, 어, 이게 되게 나, 신체 사이즈 이렇게 <laughs> 안 재봐서 모르겠는데, 어, 키는 백칠십육이고요. 몸무게는 지금 칠십 킬로그램, 오늘 보니까 칠십 킬로그램 나가더라고요. 시력은 안 좋고요. 어, 좋아하는 의류 브랜드, 저 진짜 에이치앤엠밖에 몰라요. 에이치앤엠, 에이치앤엠, 아디다스, 나이키 이 세 밖에 모르는 바보. 타투 위치와 의미, 아, 이거 이런 질문이 나오네요. 타투의 위치가 지금 이쪽 팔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쪽에 안쪽에 둘, 여기 뭐 또 있고, 뭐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이쪽 팔에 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양쪽 가슴에 사자랑 왕관이랑 이렇게 있는데, 실은, 아, 목에 하나 있다. 어, 목에 있고. 실은 무슨 의미가 있어서 타투를 하진 않았어요. 멋있으니까 했어요. 너무 그런가? 근데 사실인걸? 나는 거짓말 할 수 없어. 실은 내 약간 제가 뭐 원하고자 하는 걸 새긴 거는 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의미가 뭐 이렇게 대단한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뭐 이렇게 딱 이어보면 이렇게 문장이 이렇게 완성되고 목에도 이렇게 있는데, 의미는 뭐 대부분 약간 뭐, 뭐 내가 이렇게 세상의 왕이 되어보자 뭐 약간 이런 의미들이었었어요. 약간 되게 포부를 크게 갖는 그런 의미들이어서 나중에 여름 되면 아마 보이실 거예요. 자연스럽게. 제가 좀 벗고 다니는 성격이라서. <laughs> 현재 직업과 레슨은 하는지, 지금 레슨은 진행 중에 있고요. 입시 레슨도 진행하고 레슨은 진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현재 직업은 현재, 현재도 역시나 댄스 트레이너입니다. 그리고 유튜버. 나의 새로운 인생을 이끌어줄 유튜버. 다섯 번째, 가수와의 안무 작업을 한 적은 있는지. 어, 가수의 안무를 짜줬다거나 그런 경우는 없었어요. 그런 경우는 없었고, 왜냐면 지방에 있다 보니까 그런 일들은 흔치는 않은데 그런 건 없었는데, 안무 작업을 했다고 하니까 이제 괜히 안무를 짜준 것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 백업까지는 아니고 약간 그런 거 도와달라 그래서 혹은 뭐 이렇게 해보자 그래서 같이 몇 번 한 적은 있어요. 뭐 쇼미 때 송민호 군 무대라든지 아니면 뭐 언프리티 랩스타 때 뭐 조금 해보고, 그리고 뭐지? 그거 개코 백업 이렇게 뭐 잠깐 형들이 좋은 제 기회를 주셔가지고 그때 한번 해봤던 거, 그런 것들. 지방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수들과의 작업은 조금 힘들어요, 확실히. 닮은 연예인은 어, 횟수로 따져보면 제일 많이 들은 게 뭐 약간 류승범 계열이랑 박재범 이렇게 두 개. 술을 멀리한다면 아무래도 직업 때문인지. 아니요, 저는 원래 술을 별로 안 좋아해요. 날 때부터 안 좋아했었어. 어릴 때 술을 먹을 때부터도 이게 맛이 없다는 걸 알고 있었어. 그래서 그래서 안 좋아해요. 근데 요즘에는 어 조금 여자친구랑 같이 술을 조금 마시는 그런 경향이 조금은 있어요. 그래서 이거 마셔보다 보니까 왜 마시는지 알겠다는 아닌데 음, 마시는 게 때로, 때에 따라서는 괜찮기도 하구나 뭐 이런 생각은 들기는 해요. 근데 뭐 좋아하진 않아요. 확실히. 정모를 한다면 어느 지역에 살, 제가 올라가야죠. 제가 가야죠. 제가 계신 쪽으로 가야죠. 아니면 뭐 중간 지점에서 만날까요? <laughs> 그건 좀 아닐 것 같지. 내가 올라가야지. 서울 쪽으로 올라가서 거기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마지막 질문이 유승준 관련 컨텐츠에 대해서 부담은 없으신지. 아무래도 뭐 전반적인 사회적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그리고 뭐 이렇게 사람들이, 그쵸. 실은 유승준 댓글창이 제일 지저분해요. 제일 지저분해요. 그리고 그 말도 제일 많아요. 네가 뭔데 이게 제일 많은데, 저는 이거는 감사해야 될 일이라고 봐요. 저는 그런 악플보다 유승준 팬분들한테 고맙다라는 선풀을 더 많이 봐서, 이거는 제가 봉사한다는 개념은 아닌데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데까지는 해드리고 싶어요. 나쁜 얘기를 듣는, 그러니까 이제는 좀 약간 나쁜 얘기 듣는 게 그냥 그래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좀 기분 나쁜 게 네가 뭔데가 좀 약간 좀 소위 말해서 족 같은 거지. 그거 말고 유승준 어쩌고저쩌고 뭐 너 뭐 어떤, 어떤 분이 그런 얘기도 했어요. 뭐 유승준 좋아하는 새끼, 이 새끼 이상한 또라이 새끼네, 뭐 네가 중국 가서 봐라, 이런 건 별 신경도 안 쓰여요. 그냥 미친 애들이니까. 그런 건 상관이 없는데 내가 하는 말을 평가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내가 뭔가 이렇게 평가를 하는 사람은 아닌데 내 생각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근데 제가 단어 선택이 미숙했던 건 있어요. 제가 맨 마지막에 한 번씩 제 총평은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몇 번 있었어, 영상에서. 근데 그걸 내가 저의 의견은요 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마지막에 하는 이야기다 보니까 약간 총평이라고 내가 단어가 나와버렸어. 그래서 그건 내가 확실히 실수를 한 것 같기는 해. 근데 평가를 하려고 했으면 이렇게 안 했어요. 나중에 평가 한번 제대로 해볼까요, 제가? 진짜? 나중에 한번 기대하세요. 이건 평가입니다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얼마나 온도차가 나는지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저는 근데 뭐 이렇게 힘들거나 그렇진 않아요. 근데 유승준 컨텐츠가 좀 지저분해서 그거는 그냥 좀, 음, 좀 그런 거? 좀 마음이 좀 그런 거? 그거 말고는 큐 앤 에이 끝! 여러분 오백 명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증거를 저한테 너무 많이 보여주고 계세요. 그래서 저는 진짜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더 많이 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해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악플도, 악플도 옛날에는 달리지도 않았어요. 근데 지금 달린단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관심을 주신다라는 거겠죠. 감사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십삼 년차 댄스 트레이너 루다크리스였습니다. 안녕!